성과 극대화. 필수 낚시 도구, 정말 효과적인 낚시 도구 꼭 알아두세요. 안정적인 낚시 경험을 완성해줄 합금 케이블링 낚시 도구를 소개합니다. 낚시 중 라인이 미끄러지거나 매듭을 조일 때마다 불안했던 적이 있으신가요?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세요. 특별한 합금 소재로 제작된 이 도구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라인의 절단이나 매듭에 대한 불안을 완벽히 해소해줍니다. 덕분에 안정감 있는 낚시를 즐길 수 있답니다. 이 제품과 함께라면 스트레스 없는 낚시가 가능해졌어요. 합금 케이블링의 특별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당신도 곧 그 매력에 빠질 거예요. 바다 낚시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미니 송어 스위밍 미끼 70mm 4.5g 농어 입 Luya가 출시되었습니다. 낚시의 묘미는 물론 피로감은 덜고 즐거움은 두 배로. 이번 제품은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의 부담이 덜하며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농어를 매료시킵니다. 실제 생선처럼 생생하게 움직이며 바다를 누비는 이 미끼는 진정한 낚시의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제 무거운 장비와 씨름할 필요 없이 효율적으로 낚시를 즐겨보세요. 이 작은 미끼 하나로 성공적인 낚시 여행을 시작해보세요. BLUX 크랭크베이트 60XS 4g 60mm 송어미끼 하드태클은 송어 낚시의 숨겨진 비밀입니다. 물가에 나설 때마다 어떤 미끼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되셨다면 이제 그 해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심플하면서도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민물에서 최고의 성과를 보장합니다. 4g의 가벼운 무게와 60mm의 이상적인 크기는 송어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다양한 어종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. 민물 환경에서 자연스러운 움직임으로 어류의 관심을 끌어내는 이 제품은 당신의 낚시 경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BLUX 크랭크베이트로 성공적인 낚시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.